광양경제청 이모빌리티 분야 투자 유치 활동 펼쳐. 광양경제청은 2월 23일 목요일 전기 이륜차 관련 단체 표준을 통한 해외 진출 지원 세미나에 참가해 관련 업체 및 기관 등을 대상으로 투자 유치 활동을 펼쳤다. 이번 세미나는 전기 이륜차 관련 규정 정책 단체 표준과 해외 진출 지원 설명회로 광양경제청은 FTA 플랫폼을 활용한 비즈니스 사례를 발표했다. 광양만권은 철강, 석유화학 등 뿌리산업에서 2차 전지 등 미래성장 산업 분야로 확대되고 있으며 우수한 산업 인프라와 천혜의 국제항만이 입지해 있어 이모빌리티 분야 투자지로 최적지이다. 광양경제청 관계자는 글로벌 수출 확대를 위한 해외 기업과 협업 등 해외 비즈니스 수요 조사를 실시하고 희망 기업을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다.